안녕하세요. 오늘의경매 이하성입니다. 네, 오늘은 어디 나왔냐? 행정구역상 경기도 광주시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분당에 인접해 있고요. 지금 오늘 보여드릴 아주 멋있는 주택이에요. 티비에 나오는 구해줘 홈즈급 되는 주택이 나왔는데요. 오늘의 경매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경매가 수준의 물건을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는데 정말 놀랄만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죠. 뒤에 보이는 주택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 어, 여기서 밑으로 한 오백 미터 정도 내려가시면은 분당 서현역까지 가는 버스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정도로 교통 편의성이 좋다는 거고요. 문을 제가 열어놨어요. 일단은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바깥을 한번 보시면 첫 번째로 놀라실 겁니다. 오늘 촬영은 또 만두 형님이 도와주시고요. 아, 이거를 제가 급매 물건이라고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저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하, 살고 싶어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보면은 이 데크로 다 해놓은 상태고요. 들어가는 이제 주문은 오른쪽인데 역으로 이제 좀 안에 정원부터 볼게요. 가운데 이제 중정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미음자로 해가지고 나름 앞에서 이 집 안에서 산책할 수 있게 단풍나무 기가 막히네요. 최근까지 뭘 땄나? 음. 여기 이제 바베큐 해 먹을 수 있는 이쪽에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서도 바베큐나 음식을 해 먹을 수 있게 이제 수전, 수도 다 나와 있고요. 음. 자, 이쪽에서 보면은 이 동네 한번 보세요.
법원 경매 정보 무료로 보실 분 오늘의경매 앱을 지금 당장 다운로드하세요.
올라오는 길이 언덕이 좀 있긴 있습니다. 언덕이 있기 때문에 지대가 높긴 한데요. 야, 오는 길에 저 밑에쯤 여기서, 여기서 한 이백 미터 떨어진 데도 아직도 활발하게 전원주택을 상당히 많이 짓고 있어요. 음, 대단합니다. 동네가 아주 고즈넉하고 일단 서울과의 접근성도 아주 뛰어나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만두 형님 여기서 뭐 하고 싶으세요? 여기?
아, 바비큐 해야죠.
아니, 바베큐는 저기서 먹으면 되는데, 와, 이거 지금 이렇게 풀이 좀 자랐는데 햇빛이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은 네 시 삼 분인데 남서향이다 보니까 안에는 저희가 촬영을 하려고 불을 켜놓긴 했지만 아까 최초에 왔을 때 뭐 낮에도 불을 켤 필요가 없어요.
<laughs> 아, 네.
어우, 막 눈이 따가울 정도로 그렇게 일조량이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일 층과 이 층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주택에 너무 좋은 장점이 있어요. 일 층과 이 층을 세대 분리할 수 있게 들어오는 입구도 별도로 다 출입할 수 있는 문을 만들었어요. 상당히 효과적으로 만들었는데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나무 많이 심어 놓으셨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그만 것까지.
자, 그러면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 집이네요.
예. 예, 끝집이에요, 끝집.
아, 그치.
예.
어,
저 위에는 이제 거의 뭐 국유림이겠지요. 개인 땅 있지만은 더 프라이빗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중간에 낀 집이 아니니까. 저희가 이제 일루는 들어가는 건 아니고 주 출입문이 여기 보시면 이 정문으로 들어왔는데요. 주택을 들어가기 전에 보시면 여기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드로 오는 문도 있고요. 이 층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지만은 어? 여기서 또 들어가는 분이 있어요. 저는 이게 뭔가 싶었는데 이 층 가시면 아실 거예요. 이 층에서 다이렉트로 진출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층에 부모님 세대가 지금 주무시고 계신데 내가 일 끝나서 늦게 왔다. 그럼 이 단독 세대 이 일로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죠. 일단은 주 출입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 뻐꾸기 소리인가요?
어, 뻐꾸기죠.
야, 나 진짜 뻐꾸기 소리 진짜 오랜만에 듣네.
<laughs> 계속 뻐꾸뻐꾸 하네요.
야, 문은 개방했습니다. 음, 여기는 뭐 신발장이 있고요. 문 다 열어놨습니다. 아니, 고 어때요, 고?
와, 그거 높은데요?
와, 이게 뭐 약간 앤틱하면서 이런 나무 재질로 한 이게 싸구려는 아니잖아.
네.
얘네. 와, 펜션 가면은 정확히 우리가 이제 인지할 수 있는 롤 스크린 있는 거 보니까 옛날에 빈 프로젝트로 영화를 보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거는 뭐 거실이 넓은 것도 있는데요.
어, 스크린.
오늘 구해줌 찍는 것 같아. <laughs> 누굴 구해드릴까? 어, 여기 불 안 켜놨구나. 불을 안 켜놔도 이렇게 조망이 좋아요. 햇빛이 일조량이. 여기가 안방이 아닙니다. 네. 네, 이렇게 돼 있죠. 우리 주차해 놓은 데 여기가 안방이 아닙니다. 음, 여기에 뭐 이불을 놓거나 적재할 수 있는 공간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인데, 요즘에 이제 보통 욕조를 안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파트에 이제 뭐 화장실이 그렇게 크지 않은 세대가 많으니까 여기는 엄청 넓어요. 예, 충분히 욕조를 쓰고도 여기가 운동장 느낌이다. 아, 리빌딩을 예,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화장실 많이 보시잖아요, 여성분들은. 그 다음에 이제 일 층에 부부나 이제 메인방이죠. 메인방, 안방입니다. 안방. 자, 이렇게 보시면 안방에 딸려있는 화장실이 당연히 있고요. 어, 이쪽에는 이제 욕조는 굳이 필요하진 않고, 이렇게 된 이 뒤쪽 view 한번 보세요. 안방에서 바라보는 view. 예. 산, 그 다음에 쪽문에서 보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쪽문에서 보는 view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음. 물론 이 집이 여러 가지 개방성도 있고 친환경 요소가 있는데 제가 눈에 딱 띄는 게 있어요.
장판이네요.
아, 여기 장판이에요?
예, 사시는 분은 이 장판을 새로 깐다기보다도 기호에 맞게끔 뭐 이렇게 강마루라던가 뭐 데코타일이나 그런 것도 좀 염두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클래식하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하고는 맞지는 않다. 근데 도배 상태 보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어차피 여기를 직접 사용하실 분들은 기호에 맞춰서 도배도 하시는 것도 권고해 드리는데 그러기엔 컨디션이 너무 좋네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우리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주방이 분리된 집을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안쪽으로 가시면은 한 단을 높여서 아치형 <laughs> 문을 지나 우리 여성분들과 게스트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방입니다. 상당히 넓죠. 와, 뭐 등이야 자기 기호에 맞춰서 하신 건데 어, 상당히 넓습니다. 바베큐가 아니고 뭐 음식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만투형님이 <laughs> 만두를 만드셔도 되고. 자, 여기서 한번 보실래요? 우리가 식사를 한다라고 보면은 밥을 먹으면서 밖에 경치를 볼 수 있는, 야, 그리고 참 이, 이거 주택을 지을 때 합리적인 것 같아. 여기서 이제 바베큐를 할 때 바로 문 열고 들어가서 음식을 나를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상당히 합리적이고, 주방에서 나오는 쓰레기는 어떻게 할 거냐, 정문을 통해서 갈 필요 없이 여기 보조문이 있어 가지고요. 문을 열면은, 예, 여기서도 음식을 나룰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음식물 쓰레기라던가 그런 거를 바로 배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오, 상당히 크네. 예, 좋습니다. 음, 일단은 지금까지는 뭐 특별한 문제점은 없고요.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 층 하면 어때요?
옥탑방 정도겠죠?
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천장고가 좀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아까 올라가서 좀 놀랬어요. 한번 가보시죠. 꼬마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아, 천장 높이 보세요. 네, 제 키가 백팔십삼인데 예, 충분하죠, 이 정도면. 예, 뭐 다락방 느낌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층. 자, 여기도 이 층 아까 말씀드렸죠? 단독 세대로 쓸 수 있게끔 어떻게? 주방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방식으로 식탁이 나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 층에도 방이 있어야겠죠? 이 층에서는 이게 뭐 거의 뭐 침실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예, 저 블라인드를 내려놨고요. 예. 보시면 뭐 이 층에는 특별히 거실 공간이라고 할 건 없는데 그래도 막 되게 답답하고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와우!
여기가 일종의 거실이 아닐까요? 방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문이 없잖아. 문을 달 수도 있지만, 어, 야, 이 꼬마들이 여기서 엄청 뛰고 놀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네. 네.
왜냐하면 여기서 놀다가 여기 나오면 이제 끝장나는 거죠. 여기 나오면 all-round view를 감상을 하면서 어, 문 탁 열고, 음. 저는 담배를 안 피지만은 또 담배 태우신 분들은 여기서 야, 저 조망을 보면서 담배를 피는 건 적절치는 않은데 와인 한 잔 먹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와인 좋죠.
여기 딱, 딱 앉아서 부부가, 아니 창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잖아. 와, 기가 막힙니다.
밤에 별도 엄청나게 보이겠네요.
아, 그럼요. 눈 아파요. 별이 너무 많아서. 와, 좋습니다. 저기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아파트들이 있거든요. 예, 거기 이제 분당으로 가는 길이에요. 저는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 층에서 제일 마음에 듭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일종의 거실 느낌으로 쓰실 수 있겠다. 티비도 놓고요. 어, 이쪽 방을 우리가 안 보셨죠?
네.
음, 여기도 방이 있습니다. 이 층의 방, 투룸이죠, 투룸. 여기도 방이 있고요. 화장실 당연히 있고요. 화장실, 여기는 욕실이 없는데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적지 않습니다. 절대 적은 느낌이 아니고 안에 타일은 또 고급 소재로 쓰셨어. 보니까 음, 여긴 또 나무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아, 보면은 여기 문을 한번 열어드리겠습니다. 아, 이쪽에 만두님 보시면 음, 여기 한번 볼게요. 숨은 공간에 신발장. 왜냐하면 세대 분리를 하게 되면 신발장이 필요하니까. 우리 아까 일 층에서 보셨잖아요. 네, 문을 열어드리면 어, 다이렉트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대형님, 어, 오늘 또 화이트 칼라로 네.
아, 네. 어우,
옷을 입고 오셨는데 어, 바깥에 조망이, 야,
넋 놓고 있었어요.
어, 뭐 씨에프 촬영하신 건 아니시죠?
아니요.
예.
뻐꾸기랑 대화를 좀 하고 있었는데.
어, 뻐꾸기랑. 예.
<laughs>
이제 집을 저랑 먼저 보셨는데 이 주택이 아무리 급매 가격이라고 해도 매입하실 분들한테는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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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올라오는 길은 좀 뭐 언덕이 좀 되어 있어요.
언덕이 있죠?
올라오고 나니까 솔직히 내려가기가 싫어지네요. 뒤쪽에 이제 어느 정도 부지 정리를 해놨는데 이게 여기가 마지막 집이에요.
예. 그렇죠. 마지막 집.
예, 또 저희가 알기로는 도로 지분이 여기가 있기 때문에 뒤에 어떤 누가 건축을 하려고 해도 여기 도로 지분권자한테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뒤쪽은 이제 공터로 되어 있어요.
예. 예. 음. 음. 이게 내려가는 경사도 거의 없고요.
네.
아, 여기, 여기는 끝집이라 소리 질러도 될 것 같은데.
어.
그쵸?
여기는 지금 부지 정리를 해놨어요.
와. 이게 일 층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주세요.
네. 아.
저는 이제 레퍼런스만 드렸는데,
네. 일 층, 아, 저는 뭐, 멀리서 봤을 때는 피아노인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이렇게 쫙 해놔갖고, 네, 좀, 네.
어, 그러네? 어, 나 그런 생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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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같구나. 피아노 올려놓으면 되지. 아, 그럼 들어가지 못하겠구나.
네. 네. 그냥 일단, 뭐, 많이 건축사분이 많이 신경 써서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고가 이제 여기가 일 층하고 이 층하고 합쳐진 거만큼 층고가 어, 있잖아요.
어, 층고 봐. 그러니까요.
또 이렇게 층고 높은 거 찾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음.
저희 고객님.
제가 층고 높은 거 좋아해요.
네. 아, 네.
같은 공간 대비해서 개방감이 있으니까.
어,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엄청나게 뭐 지금 이쪽에 이제 어, 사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어, 여기서 보면은 되게 웅장, 웅장하다고 표현해야 될까? 네, 굉장히 웅장.
네.
음, 우리가
민박업 등록을 해야겠네, 그러면.
아, 그렇죠. 민박업 등록을 해서 뭐 법인 주택이기 때문에 법인으로 취득하는 것보다 그래도 어, 개인으로 취득하셔갖고 민박업 등록하고 에어비, 에어비앤비 활용하고 그리고 이제 별장으로 쓰고 세컨하우스 쓰고 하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
음. 매매가.
네.
원래 시세죠?
네네.
예.
원래는 여기가 육억 오천, 육억 삼천 뭐 이렇게 지금 뭐 매각하려고 내놨었어요.
예. 음. 음, 네.
네. 근데 지금은 저희가 매도인과 어, 충분한 협의 끝에, 그쵸.
저희는 경매 채널이잖아요. 예.
경매가 아니면 저희는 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비슷한 남양주에 있던 비슷한 이제 전원주택을 보여드리면서 낙찰가랑 비교해서 깎았습니다.
예. 음. 역제안을 해주셨어요.
네네. 그래서 일억을 깎아서 오억 삼천에.
시원하게 오픈해 주십시오. 얼마입니까? 예. 오억 삼천이요?
네, 네.
매입 후 뭐 막대한 리모델링의 비용이 들어간다던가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네네. 아니, 전혀 없어요.
육안으로 볼 때는 없는데.
어, 육안으로 봤을 때도 전혀 없고요.
음.
지금 뭐, 그 잔디 정리? 이게 이제 좀 오래 좀 방치해 놔갖고, 네.
그거는 만두 형님이 해주세요.
네, 다 정리해드리고, 네, 또, 어, 이쁜 나무 또, 어, 심어드리고, 어, 피톤, 피톤치드 많이 나오는 나무도 심어드리고 하면은, 아, 조명이 너무 좋네요.
<laughs> 쉽지 않을걸? 예. 아. 예. 지금도 뭐 훌륭한데요, 뭐.
그냥 여기 베드 하나 딱 놓고 누워있으면,
근데 여기는 주당이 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저 여기 있으면은 술 많이 마셔서 <laughs> 빨리 죽을 수도 있어요.
총평을 하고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예, 소재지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있고요. 어, 실제로 분당과 경계선에 따로 보시면 됩니다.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무려 백오십 평입니다. 그 다음에 건물이 일, 이 층 합해서 오십팔 점 삼 평이고요. 조사해본 바로는 작년에 인근 부동산에 육억 오천에 매매로 내놨고요. 현재는 육억대 인근 부동산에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영상 보시는 이 구독자분께서 특별히 저희의 역제안을 받아들여서 오억 삼천에 급매가로 매매하는 걸로 결정을 지었으니까요. 제 오른쪽 여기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요. 저희 오늘의 경매는 경매 교육과 경매 컨설팅도 하지만요, 공인중개사 사무실도 동시에 운영하기 때문에 경매 물건도 많이 소개해 드리지만요, 이런 경매 수준의 급매 물건 나오면 여러분들께 스페셜하게 계속 영상을 찍어낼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늘의 경매와 오늘의 부동산 동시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경매 이하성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경매 카페 가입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